소담이 차례.
이번에는 소담이 차례 오빠가 했으니까.
조은아 다리 아프고
이제 또 똑바로 편하게 앉아. 어, 이번에는 소담이 오빠가 했으니까.
조이의 이번 소담이 이번에 하면 돼. 한 번 더 하면 돼.
응, 한 번 더 하면 돼.
덕분에 우리 조이 세 번 축하받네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
조은아 너 그거 너가 화낼 거 아니다.
이제 이번에는 소담이 하면 돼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조이 생일 축하합니다. 더 세게, 더 세게.
가까이 가까이.
안 꺼진다.
가까이. 더 세게.
으이씨.
후! 후!
아이고 어지럽겠다.
후! 후!
오, 잘했어요. 빼서 이제.
나 딸기 싫어.
어 딸기 말고 딴 거 먹어?
딸기 싫어?
하얀 거 먹어 하얀 거.
조은이 조이 선물 선물 여보.
피자만 먹을 거야.
아, 소담아 일로 아빠한테 와.
피자 먹어.
아빠 무릎에 앉아. 아빠가 줄게.